<laughs> 죽어. 너가 죽은 이유는 넥슨이기 때문이야. 공구통 두 개나 든 거 봐라. 이 새끼 넥슨이네, 닉네임? 아, 이 새끼 바로 죽인다, 진짜. 즉토 들고 싶네. 미친놈인가, 진짜. 발작 버튼 누르노? 민트초코는 살려주지만 넥슨은 바로 죽인다. 어떻게 딱 이렇게 둘이 오지? 최애랑 최혐이랑. 민트초코 옷 갈아입었네. 조금 짜증나지만 민초단이니까 다 살려준다. 아니, 넥슨은 진짜. 아, 맞아. <laughs> 입으로 최혐이라지만. <laughs> 제발 아카이브만 깨게 해줘. 제발. 올방생해도 되니까. 이거 너무 불쌍하지 않아요, 패트릭? 이벤트에 데이터베이스를 더 이상 추가하고 싶지 않단 말이에요. 점점점. 일하기 싫으면 퇴사해라. 말로 먹을라노. 아! 이런. 이게 말이 되나, 이게. 난리 났네, 이 새끼들. 넥슨 나와! 넥슨. <laughs> 민트초코가 때렸어. 저 찐따로 온 건데요? 이게 능력 쓰자마자 바로 없어졌는데? 능력이 있었는데요. 없었습니다. 제발 때리게 해줘.
근데 한 번에 어떻게 세 대 때리지? 미친 거 아닌가? 나 능력 쓸래. 아! <laughs> 너무해. 런구 혐오를 멈춰주세요. 런구 고등학생이거든요? 넥슨 있다, 저기. 아니, 상자를 왜. 넥슨 잡을 수 있어. 아, 저기 싹 감싸가지고 잘 보이네. 넥슨을 죽여야 되는데, 지금. 넥슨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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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넥슨이다. 이 새끼 죽여. 이 새끼 죽여. 아! 한 대 다 맞아주네. 강원기 죽어라. 거리가 문이 없는데요? 아니, 걸 수 있나, 이거? 아, 저기 있다. 제발 걸게 해줘. 런구 괴롭히지 마.
이거 능력 쓰지 말고 평타 때려야 돼요.
두 대 때렸다. 근데 세 대는 못 때렸어요. 나의 아카이브.
모르겠어요. 네, 일단 넥슨만 죽였고. <laughs> 어차피 아카이브 때문에. 다른 애들 어디 있는지 어떻게 알아요? 너무 먼데? <laughs> 비풍이 뭐죠? <laughs> 비관자 잘하네. 그래도 1kill은 했네요. 여기 모여있을까? 어디 갔지? 발자국이 없어. <laughs> 뭐하세요, 클로리씨. 저기 있다. 안 맞아, 안 맞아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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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나 아카이브 좀. 아카이브 좀. 다른 애 어딨어? 이거 된 거 같은데, 세 번? 맞나? 모르겠네요.
이런 아들아니. 아닌가? 다른 애인가? 여기 넥슨이 있다. 아까 택민이 봤는데. 클로지 소리 나지 않아요? 어디지? 아으, 아으. 이거 런구 그림자 귀여운데? 사진 찍자. 어차피 망한 판. <laughs> 그쵸. 짱 귀엽다. 맞아, 맞아. 조퇴해라. 이러면서. 아으, 아으. 나가라. 넥슨, 나가라. 와 이리 나대노. 강원기 닮아서 나대나? 한 방 없는데. 능력을 쓸 수가 없네. 넥슨 죽이자. 넥슨 죽이자.
아, 그래요? 아, oh my god. 죽어! <laughs> 죽어! 너가 죽은 이유는 넥슨이기 때문이야. 씩씩. 문 열어. 여기 문 안 열려요? 아. 징징징. 이제 하려고요. 제발 깨는 걸로 해줘. 오, 깼다, 깼다. 나이스. 불불 맛있게 먹었네. 밥풀도 먹었네. 아. 헉! 자랭이었어. 덜덜. 꼭 자랭 한 명씩 껴있네. 런구 그래도 알차게 했다. <laughs> 넥슨도 죽이고. <laughs> 이거 추격 5회 탈출하기.